남우현 씨부터.
제 남현 씨부터 할게요.
<laughs> 자, 남우현.
남우현. 맨날 나 남우현이라고 하니까.
<laughs> 자꾸 남우현 당해.
예.
네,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예.
오빠들이 만약 인스피릿이었다면 본인 제외 누구에게 입덕했을 것 같나요?
예. 예.
아, 우리가?
예, 각자가 한 명이라 생각한다면.
또 입덕 계기가 있다면이라고
음. 음. 아,
네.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있어요.
자, 아, 여기 질문이네.
아, 내가 하면 안 되고 우현 씨가 해야 돼?
오빠들이 오빠들이
그래, 오빠들 하면
오빠들, 오빠들, 나 한번 해도
오빠들이
그래.
되죠?
어, 아, 한 명씩 한 명씩이 한
성종이부터 해봐요.
아, 형씨 씨.
명씩이에요.
나, 어.
성종, 성종 씨가 본인 제외하고
네.
네.
멤버들에게 입덕한다면 누구한테
누구한테?
저는 개인적으로
했을지. 예.
예.
남우현 씨.
어,
왜요, 왜요, 왜요?
어.
왜, 우현이 형부터.
왜냐면 이 덧니가 너무 귀여워.
덧니가
이빨 밑에는 아랫니가 너무 귀여워.
아, 맞아, 맞아!
내가 뽑아주고 싶잖아.
맞아요. 인정, 인정.
그만큼 너무 귀여워. 나는 <laughs> 입덕했을 것 같아.
맞아요, 맞아.
<laughs> 귀엽잖아. 그리고 노래도 잘하지,
맞아, 우현 씨.
잠깐만.
얼굴도 까무잡잡하지, 호섭이 머리 너무 귀엽잖아.
아, 미안한데 기분을 좋아야 되는 거지.
<laughs>
<laughs> 이게 지금.
아, 근데 진짜 이건 자, 장난이고 우현 씨 보이스랑 얼굴 훈훈함, 훈남이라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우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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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맞아요.
예, 팬분들이.
그건 사실이에요.
사실이야.
아, 말 잘하네.
음.
인정하지.
그죠?
예.
근데 사실 저도 진짜
말 잘하네.
음.
우현 씨한테 항상 우현 씨는 무대에서 카리스마 있지만 이렇게 웃을 때 그
네.
음.
보이는 살짝살짝 보이는 이가 너무 귀엽거든요. 예.
귀여워. 예.
그 중간중간 녹화하다가 또 우현 씨 웃으면 그
예.
네.
이 귀엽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캡처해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우현 씨는 어, 어, 누구를?
음, 누굴 좋아할 것 같아?
저는 음, 저 동우 씨?
동우 씨요?
어. 네.
어.
오, 왜?
무대 위에서 이, 이 몸, 이 춤이 너무 예,
예. 어, 맞아, 맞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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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연해요, 되게.
인정, 인정.
예. 물 흐르듯이 움직여요.
진짜. 진짜로 저희도 사실은 옛날에 음악방송 같이 할 때 동우 씨 댄스 브레이킹 몇- 많이
난 나 먼저 얘기하고 등장.
아, 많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춤 되게 잘 추잖아요.
했죠.
진짜 잘해요. 와, 진짜로.
아, 솔직히 메인 댄서.
예, 맞아요.
진짜 짱.
인정, 인정.
인정.
감사합니다.
진짜 인정.
자, 동우 씨 그러면.
아, 자꾸 옆에서 성종이 보고 자기 보고 찍어달라고 하는데.
누구일까요? 아니.
지금 한 명씩 다 나왔잖아.
예, 예. 아, 당연히 성종이가 일 등인데,
내가 언제?
예.
한번 찾아봐.
정말 일 등인데, 지금 아직 제 출연을 같이
예.
맞아요.
예.
못한 또 멤버들이 또 이 생각이 나가지고,
어,
예.
어, 첫 번째 일단 다음 달에 이제 전역하는 우리 명수 갑자기
누구, 누구?
어,
생각나고요.
어.
명수가.
예, 뿐만, 아, 엘, 에라, 에라.
예, 에리, 에리가.
아, 에리 너무 생각나고,
뭐 때문에 입덕할 것 같아요, 에라 때?
예.
어, 저, 솔직함.
솔직함.
너무 담백하고 솔직하고, 지금 솔직히 여기 와서 이렇게 했었으면 더 재밌게 더 잘할 수 있는
음.
네네.
맞아.
그럼,
완전체로 오면,
멤버여가지고.
또 오면 되죠, 뭐.
예, 또 오면 되죠.
예, 예, 예. 네네. 그리고 성열이 이제 좀 있으면 팬미팅 하는데,
어, 오.
이유가 뭐예요, 이유가?
예, 잘 하라고. 그 친구는 이제 몸이 요즘에 좀 더 좋아져가지고,
오.
맞아요.
네.
예, 그런 부분이 좋지 않나.
몸짱이죠.
그리고 또 성규 형, 우리 리더 형, 또 빼먹을 수 없죠.
음.
저희 인피니트 여기까지 또 이끌어주신 우리 리더 형.
그래, 맞아, 성규.
어.
예, 그리고 또 여기 옆에 있는 우리 막내. 자기 자꾸 찍어달라 해가지고. 네.
뭐야, 뭐, 뭐, 왜, 왜, 왜?
아, 아, 장난이고, 일단 이 텐션 높은 것과 우리도 이제 인- 인피니트에서의 가장 그 분위기 메이킹을 또 잘 해주지 않나
매력이 뭐야? 음. 맞아.
오.
라고
그래서 저는 사실 뭐
맞아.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인 때